서른 살 아들이 남긴 낡은 핸드폰. 그 안에는 충격적인 비밀이 담겨 있었다. 저는 평생을 땀 흘려 일했습니다. 제 아내와 아들이 배고프지 않게 살 수 있다면 제 몸이 부서져도 좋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제 아들은 서른이 넘도록 방에만 틀어박혀 지냈습니다. 친구들은 모두 번듯한 직장에 다니는데 제 아들은 세상과 담을 쌓고 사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그런 아들이 너무 한심해서 매일
나가 죽어라! 백수 같은 놈!
이라는 모진 말을 퍼부었습니다. 아들은 그저 묵묵히 제 잔소리를 들을 뿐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말 한마디 없이 집을 나갔습니다. 저는 화가 나서 아들이 쓰고 버린 낡은 핸드폰을 던져버리려 했습니다. 그때 문득 아들의 연락처라도 남겨놓을까 하는 마음에 핸드폰을 켜보았죠. 핸드폰 갤러리에는 수천 장의 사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든 사진은 저를 몰래 찍은 것이었습니다. 소파에서 잠든 모습, 아내가 찍어준 옛 가족 사진들, 제가 기억하지 못하는 모든 일상이 담겨 있었습니다. 아들이 저를 미워하는 게 아니었나 봅니다. 화면을 두드리면 사연이 계속됩니다. 저는 눈물이 빙 이어지는 폴더를 보고 심장이 멎는 듯 했습니다. 폴더 안에는 췌장암 사기, 시한부라는 제목의 의학 기사들과 논문, 그리고 아들이 평생 백수가 아닌 유명한 개발자였다는 증거인 거액의 월급 명세서가 들어 있었습니다. 그때 아들의 친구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아버님, 죄송해요. 차마 말씀드릴 수 없었어요. 아버님께 짐이 되기 싫어서 암투병 사실을 숨겼거든요. 그동안 아버님과 같이 있고 싶어서 마지막까지 집에서 버텼는데.
암 투병 중이었던 아들은 가족에게 아픔을 보이기 싫어 집에서 투병을 해왔고 마지막 순간을 보여주지 않기 위해 몰래 집을 나갔던 것입니다. 그동안의 묵묵한 침묵과 저를 몰래 찍었던 사진들은 아들이 저를 미워한 것이 아니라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저를 깊이 사랑했다는 증거였습니다. 평생 백수라 욕했던 아들, 아들이 멋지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